네, 네. 할 수 있고 말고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작업 완료. 작업 완료. 일이죠?
<laughs>
네. 좋아요, 좋아. 네. 네. 준비 완료.
이게, 이게 심각하다니까 이게.
할 수 있고 말고요. 무슨 일이죠?
여러분 저게 전염병이지 뭡니까? 전염병 아닙니까?
도움이 필요한가요?
전염병?
네. 작업 완료.
필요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좋아. 준비 완료.
방역해야 돼.
무슨 일이죠? 무슨 일이죠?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할 수 있고 말고요. 네. 네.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작업 완료.
훌륭한 선택이군. 내 목숨 죽일 시간이다.
어디에
오, 네. 무슨 일인가? 뭘 원하십니까? 무슨 일인가? 나부, 록타르, 병을 기다리겠다.
오야 씨. 어 저기 때려가지고 못 낀 게 뻔했어.
도움이 필요한가요?
어떤 임무지? 병을 기다리겠다. 무슨 일인가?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나이스 아이템.
록타르. 오, 응? 뭘 원하십니까? 기다리겠다. 나부, 알겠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그래. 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어떤 임무지? 알겠다.
네.
어떤 임무지? 뭘 원하십니까? 선택이군. 어? 병을 기다리겠다. 대장님.
나이트엘프가 이 시간까지 안 왔으면 이거는 앞마당 사냥인데?
네.
앞마당 사냥했거나 저기 여기 잡았다는 소린데?
대장님. 무슨 일인가? 뭘 원하십니까? 어떤 임무지? 네. 오. 어? 어떤 임무지? 수부. 병을 기다리겠다.
아, 꿀도 두, 두 개 사왔어야 되는데. 아이고 이러면은 진짜 구두쇠처럼 살아야 한단 말이죠.
병을 기다리겠다. 원하십니까? 어떤 임무지?
무슨 일이죠? 기꺼이 합조.
무슨 일인가? 대장님. 오, 네. 병을 기다리겠다. 어? 오, 뭘 원하십니까?
작업 완료.
대장님.
어, 구구라. 맞다 맞다.
병을 기다리겠다.
놓쳤나봐. 못 봤나봐.
네. 무슨 일인가? 훌륭한
트리다 트리. 트리다 트리.
작업 완료.
트리 졌다리.
어떤 임무지? 병을 따르겠다.
안 좋네.
그래. 대장님.
아 뭔가 아쉬운데.
병을 기다리겠다.
아 저기 위습도 못 때리는 위치잖아.
뭘 원하십니까?
병을 기다리겠다.
네.
어떤 임무지? 그래. 오, 알겠다.
네. 대장님.
무슨 일인가?
내가 나엘이라면 어디로 갔을까?
병을 따르겠다.
오삼삼일까?
병을 기다리겠다. 알겠다.
대장님.
무슨 일인가?
네.
어떤 임무지?
원하십니까?
훌륭한 선택이군.
네.
오,
대장님.
병을 따르겠다.
작업
어, 여기다, 여기 찾았다.
따르겠다. 어떤 임무지?
잘 찾았습니다. 잘 찾아왔어요.
무슨 일인가? 오,
네.
병을 기다리겠다.
뭘 원하십니까?
어떤 임무지? 무슨 일인가?
네.
아프지?
기다리겠다.
업그레이드 완료. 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병을 기다리겠다.
뭘 원하십니까?
어떤 임무지?
대장님.
오, 내 검을 받아라.
네.
알겠다. 무슨 일인가? 어떤 임무지? 훌륭한 선택이군.
아주 아플 거야.
뭘 원하십니까?
아, 멀티했나 안 했나 확인하라고 했는데 멀티 아, 했는지, 아, 만약에 갔는데 안 했으면은 하, 동선 낭비 개 오지는 건데.
무슨 일인가? 기다리겠다.
네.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게 여기 진짜 fucking trash map 진짜. 제발 했어라, 제발.
따르겠다.
으, 안 했어.
뭘 원하십니까?
Fucking trash map 진짜.
알겠다.
네. 대장님.
병을 기다리겠다.
네.
무슨 일인가?
대장님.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찾았다리!
내 힘을 사용해.
아이템! 아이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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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
기다리겠다.
신나다.
훌륭한 선택이군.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작업 완료. 무슨 일이죠?
내 검을 이끌어라.
작업 완료. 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어이, what a fucking nice map이야 이거는. 너무 좋은데?
뭘 원하십니까?
야씨.
검을 이끌어라.
야, 스톰윈드 라이언 뿔피랑 게일포를 들고 시작할 수 있는 맵이 있다? 너무 좋다 이 맵.
내
완전 내 맵이야.
병을 기다리겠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죽이는 것쯤 일도 아니지.
병을 기다리겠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어떤 임무지?
필요합니다.
내 힘을 사용해.
가자, 친구들.
어떤 임무지?
헥스로 시기 혼내주자.
내 검을 이끌어라.
헥스로 시기 혼내주자.
어떤 임무지? 훌륭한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아, 저거 핵, 저거 pause 걸었어야 했는데.
무슨 일인가?
나를 인도하시오.
내 검을 받아라.
대족장
알겠다.
내 힘을 사용해.
임무지?
내 검을 이끌어라.
히야하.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내 힘을 사용해.
병을 기다리겠다. 어떤 도움이 필요한가요?
무엇이 필요하오? 무엇이 필요하오?
누구부터 죽여줄까?
병을
불렀소 대족장.
잠깐 잠깐 잠깐.
병을 기다리겠다.
내 검을 이끌어라.
히야하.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무슨 일이요?
그래.
무엇이 필요하오?
근데 여기서 불리한 종족 어딜까요? 뺑뺑이 약한 종족이죠? 그죠?
무슨 일이요? 내 부름에 응하라.
그것이 바로 답이지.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내 검을 이끌어라.
아이, 꿀 하나 사왔어야 되는데 또 안 사왔어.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아, 웃긴다. 어, 다행이다.
무슨 뭘 원하십니까?
어, 잠깐!
필요하오?
어떤 임무지?
나를 인도하시오.
내 힘을 사용해.
이거 걸면 어떻게 할 거야?
대족장.
걸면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나를 인도하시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걸면 어떻게 할 거야?
누구부터 죽여줄까?
너 왜 피가 개, 개피야, 왜, 너는?
힘을 사용해.
대족장.
왜 넌 개피야? 어, 누구한테 이게 맞고 왔어, 시계.
내 검을 이끌어라.
필요한가요? 할 수 있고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대족장.
기다리겠다.
무슨 일이요?
기다리겠다.
무엇이 필요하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어떤 임무지?
무슨 일이요?
내 검을 이끌어라.
나를 인도하시오.
내 힘을 사용해.
기다리겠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무엇이 필요하오?
병을
에휴, 흉악한 멀티.
불렀소 대족장. 나를 인도하시오. 무엇이 필요하오?
그래. 병을 기다리겠다.
불렀소 대족장. 무슨 일이요?
무슨 일인가?
나를 인도하시오.
훌륭한
불렀소 대족장.
누구부터 죽여줄까?
병을 기다리겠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내 칼이 목마르다.
병을 기다리겠다. 훌륭한
내 힘을 사용해.
무슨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병을 따르겠다.
무엇이 필요하오?
내 검을 이끌어라.
어, what the fuck? 어, 아, 근데 꿀 취소됐어, 얘 때문에.
무슨 일이요?
내 힘을 사용해.
아, 씨.
무엇이 필요하오?
아, 머드골렘 저거 진짜 완전,
인도하시오.
어?
무슨 일이요?
암덩어리였네, 저거.
내 검을 이끌어라.
자, 이거 이렇게 된 이상 피한 더 뽑지 말고 그냥 섀도우로 가자.
무엇이 필요하오? 나를 인도하시오.
어떤 임무지?
불렀소 대족장. 무엇이 필요하오?
네.
불렀소 대족장.
아, 샤먼 죽을걸. 아, 인구수 안 맞네.
나를 인도하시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무슨 일이?
무슨 일이요?
죽여줄까?
오, 알겠다.
나를 인도하시오.
완료. 무슨 일?
와와와
병을 기다리겠다.
불렀소 대족장.
와와와.
무엇이 필요하오?
완료. 어떤 임무지?
무슨 일이요?
이속이 빨라지기 때문에
무슨 일이요?
빠른 사냥, 힘세고 빠른 사냥, 그것이 바로 오크다.
불렀소 대족장.
내 검을 받아라.
나를 인도하시오.
섀도우 어딨니?
병을 기다리겠다.
섀도우 어딨니?
무엇이 필요하오?
뭐해 이 새끼 여기서. 어쩐지 나무가 안 차더라.
누구부터 죽여줄까?
병을 기다리겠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나를 인도하시오.
작업 완료. 어떤 도움이 필요한가요?
무엇이 필요하오?
필요합니다.
무슨 일이요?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
불렀소 대족장.
자, 섀도우헌터가 돌 맞아주면은 바로 그냥 어택.
내 검을 이끌어라.
네. 기꺼이
누구부터 죽여줄까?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나무 좀 넣어주세요.
먹잇감은 누구지? 내 힘을 사용해.
불렀소 대족장.
어떤 임무지?
어디에 숨었을까?
무엇이 필요하오?
빨리 움직여.
사냥을 왜 안 하지?
인도하시오. 현명한 선택이. 알겠소.
내 힘을 사용해.
콜 놔두었어?
내 검을
에헤이.
누구부터 죽여줄까?
어허이.
어디에 숨었을까?
에헤이. 어허이. 오호이.
먹잇감은
에헤이.
인도하시오.
신난다.
먹잇감은
뭔가 진짜로 공짜로 주는 느낌이야. 원래 내 거였는데 더 기분 좋아졌어.
내 검을
뭔가 남의 거 뺏은 느낌 이런 건가?
병을 기다리겠다.
무슨 일이요?
내 힘을 사용해.
나를 인도하시오.
무슨 일이?
불렀소 대족장.
병을 기다리겠다.
무슨 일이요?
어떤 임무지?
어디에
무엇이 필요하오?
와, 진짜 블러드워터니까 사냥 개빠름. 미쳤다 미쳤다. 돌았다리 돌았다.
먹잇감은 누구지?
나를
내 힘을 사용해.
무슨 일인가?
무엇이 필요하오?
그래. 훌륭한
불렀소 대족장.
병을
불렀소 대족장.
내 검을 이끌어라.
뭐야? 아이 불안해요.
나를 인도하시오.
뭐하고 있는지를 모르니까.
무슨 일이요? 나를 인도하시오.
네. 좋아요, 좋아.
무엇이 필요하오?
어디에 숨었을까?
쿨! What the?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구지?
어떤 임무지?
내 검을 이끌어라.
Gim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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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쿠엘.
무슨 일이오?
내 힘을 사용.
불렀소 대족장.
타즈딩고.
나를 인도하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죽어라.
무엇이 필요하오?
와, 한 진짜 개빨 고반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무슨 일이오?
그럴 수 있지.
어디에 숨었어?
어떻게 사람 일이 항상 좋기만 하겠어.
불렀소 대족장.
내 검을 이끌어라.
민책은 먹어주자.
기다리겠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불렀소 대족장.
무슨 일인가?
무엇이 필요하오?
어떤 임무지?
나를 인도하시오.
아, 이거 먹었네.
내 힘을 사용.
자, 이거 팔고 이거 팔고.
병을 기다리겠다.
잠깐!
무슨 일이오?
누구부터 죽여줄까?
무엇이 필요하오?
아직은 싸우기 좀 그런 것 같은데?
검을 이끌어라.
와, 위습 사일런스 개사기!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아, 사랑해. 너무 좋아! 아, 너무 사랑해.
대지와
사야겠다.
어디에 숨었어?
불렀소 대족장. 나를 인도하시오.
내 힘을 사용.
알겠소.
빨리 움직여. 기꺼이 해주지.
너무 좋아.
무슨 일이오? 불렀소 대족장.
내 힘을 사용해.
팔 거 없니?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타즈딩고. 기꺼이 해주지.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무슨 일이오?
아, 수정수 원래 써야 되는데.
내 검을 이끌어라.
무엇이 필요하오?
무엇을 갈망하는가? 타스딩고! 훌륭한 선택이야.
나를 인도하시오.
누구부터 죽여줄까?
나를 인도하시오.
거기에 못 죽겠는데요.
필요 없어.
먹잇감은 누구지?
이대로 박을 거야.
내 힘을 사용해.
불렀소 대족장.
사실 자원이 없어.
무엇이 필요하오?
뭘 도와줄까? 즉시 하지.
야, 이거
무슨 일이오?
내 검을 이끌어라.
오랩 치자.
불렀소 대족장.
왈왈왈.
무엇이 필요하오?
왈왈왈.
무슨 일이오? 나를 인도하시오.
왈왈왈왈.
불렀소 대족장. 무엇이 필요하오?
삼 티어 안 됐네 아직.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무슨 일이오?
왈왈왈왈.
나를 인도하시오.
내 검을 이끌어라.
나를 인도하시오. 불렀소 대족장.
아, 돌린다.
다음 먹잇감
아, 잠깐, 이거 아니야. 아, 제발 그만 넣어.
무슨 일이오?
아, 이거 생각 못했어.
무엇이 필요하오?
안 돼요.
무엇이 필요하오?
아이, 개사기 옷도 깜빡했다, 씨. 아, 깨졌네. 아, 미쳤다. 아, 졸라 짜증나.
검을 이끌어라.
무슨 일이오? 나를 인도하시오.
아, 깨졌어. 짜증나. 아.
무엇이 필요하오?
안 깨지나?
도움이 필요하오.
흥해브. 와! 와! <laughs>
어디에 숨었을까?
미쳤다.
내 힘을 써.
나를 인도하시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어디에 힘을
누구부터 죽여줄까?
천둥이여, 무엇이 필요하오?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
아, 개미쳤네 방금.
무슨 일이오? 불렀소, 대족장.
내 검을 이끌어라.
무엇이 필요하오? 나를 인도하시오.
내 검을 이끌어라.
나를 인도하시오.
<laughs> 개돌았다 진짜.
무엇이 필요하오?
다음 먹잇감은
아,
무슨 일이오?
누구지?
아 개웃기네.
불렀소, 대족장.
누구부터 죽여줄까?
안녕하세요. <laughs> 와, 방금 대박이었어요. 와, 진짜 키퍼. <laughs>